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굳이 자신이 옥에 갇혀 있다는 사실, 이것 강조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리스 땅에 복음이 전해진 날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복음을 변호하고 입증하는 선한 일의 동역자가 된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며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나는 바로 이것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 뭘 믿고 있습니까? 곧 여러분 가운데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끝 마무리까지도 하실 것을요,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말입니다. 바울은 지금 누가 선한 일을 시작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선한 일이 뭘까요? 궁극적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임당하시고 부활하셔서 그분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베푸신 바로 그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아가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하늘과 새 땅, 종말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상속자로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주시는 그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시고 동시에 끝까지 마무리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바로 하나님 분이시다. 그러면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들을 사모하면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한다. 이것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다. 그러면서 세 가지를 기도하고 있어요. 첫째는 9절에 여러분의 사랑이 깨달아 아는 지식과 모든 면에서 꿰뚫어보는 총명, 통찰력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노라 했습니다. 두 번째는 10절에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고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기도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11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담담하게 고백합니다. 자신이 옥에 갇힌 것은 자랑도 아니고 부끄러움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 시작하신 선한 일을 끝마무리까지 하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소망하는 자입니다. 그 하나님의 성취를 우리에게 가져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입니다. 온 세상의 주와 그리스도이신 하나님, 알파이시고 오메가이시고 처음이시며 마지막이시고 시작과 마침이 되시는 그 하나님, 교회의 머리이신 바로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에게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이 누굽니까? 우리 가운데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고 그 일을 끝마무리 하시는 바로 그분 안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울의 고백이었고 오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